네, 더불어민주당에선 이재명 대선 경선 후보가 공공의대 설립을 중심으로 한 의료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의대 정원을 합리화하겠다고도 했는데요. 김경수, 김동연 후보는 청년들의 표심을 잡을 교육과 노동 분야 공약을 잇따라 발표했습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조기 대선을 앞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의정 갈등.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경선 후보는 아플 때 국민 누구도 걱정 없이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다며 SNS를 통해 의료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의대 2,000명 증원과 관련한 정부의 일방적 결정에 의료계가 대화의 문을 닫았다며 모든 이해당사자가 참여하는 사회적 합의를 통해 의대 정원을 합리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공의대 설립과 지역 의료원 확충도 약속했습니다. 이번 주말 순회 경선을 앞두고 당내 다른 후보들도 잇따라 공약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김경수 후보는 수도권 중심의 지역 소멸 상황에 대한 해결책으로 5대 메가시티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거점 국립대를 서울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일명 서울대 10개 만들기 정책을 강조하면서 장기적으로는 국립대와 사립대 연합체제를 완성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동연 후보는 청년의 노동 여건을 개선하는 청년 공약에 집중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비롯해 비정규직으로 일한 기간이 7년이 된 청년에게 6개월 동안 유급 휴가를 보장하는 비정규직 안식년제를 약속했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총선 공약이기도 했던 서울대 10개 만들기 정책을 당 차원의 핵심 공약에 포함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 중입니다. 민주당은 오는 27일 수도권과 강원, 제주 합동연설을 끝으로 순회 경선을 마치고 이 자리에서 과반 득표 후보가 있을 시 대선 후보로 결정됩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